안녕하세요. 혼자서 어린 아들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 애 혼자 키우는 게 보통 힘든 일은 아니네요. 처음엔 주변 눈초리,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신경 하나도 안 쓰고 살았는데 아이가 나중에 학교라도 가게 되면 그 눈초리가 이젠 제가 아니라 아이한테도 가는 게 아닐까, 그게 마음에 걸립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시간을 돌려 이혼 서류 제출하기 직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해도 저는 똑같이 이혼을 선택할 거예요. 그 생각만큼은 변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시댁 형편이 많이 어려웠어요. 먹고 사는데 문제가 있는 정도는 아니었지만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편도 아니었습니다. 그에 반해 저희 집은 형편이 썩 나쁘지는 않았어요. 저희 할머니께서 과거에 시장에서 장사를 하셨는데 그때 만진 돈으로 건드린 투자들이 결과가 다 좋았었다네요. 할머니가 장사하시던 곳이 서울 변두리 동네이긴 하지만 그때 번 돈으로 건물도 몇 채나 가지게 되셨다고 해요. 그 덕에 저희 부모님은 건물 하나 물려받아서 그걸로 월세 받고 살고 계시고요. 아무리 사돈지간일지라도 며느리네 집에 돈이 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 싶었는데 왜인지 모르게 시어머니는 저에게 도통 곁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럴 거면 차라리 관심도 주지 마시지 못살게 굴기는 또 너무 못살게 구셨어요. 생각해보건대 그냥 저희 집이 형편이 넉넉한 게 질투가 나서 자격지심 때문에 그랬던 건지 아니면 저희 결혼할 때 집을 친정에서 해주셨는데 괜히 그것 때문에 귀한 아들이 처가에 기죽고 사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랬는지 사실 정확하게는 여전히 모르겠고 감도 안 잡히지만 대충 저런 이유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시어머니의 억지를 다 받아줬어요. 남편이 중간 역할 잘해줬다면 더할 나위 없이 고마웠겠지만 괜히 애매하게 남편이 나섰다간 시어머니가 아예 대놓고 남편을 얼마나 휘어잡고 사냐고 눈치를 주고 더 크게 화를 내셨다 보니 오히려 역효과만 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참는 쪽으로 항상 회피를 했던 거예요. 아무리 저를 못살게 굴고 그래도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남편의 어머니잖아요. 저랑 시어머니 사이가 안 좋으면 중간에서 가장 난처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제 남편이었을 테니 괜히 고부간의 문제를 가지고 집까지 끌어들여서 남편하고도 사이가 나빠지지는 말자는 생각이었죠. 꼴불견 시짜짓이란 시짜짓은 다 골라서 하시던 분이 저희 시어머니였습니다. 집이 그렇게 먼 것도 아닌데 그놈의 안부전화는 매일같이 받아야 하는 분이셨죠. 시댁에도 달에 한 번씩은 찾아뵙는 식이었는데 저희가 시댁에 오는 날이면 날마다 뭐 없는 일거리도 찾아서 만들어 놓으시고 그랬어요. 멀쩡한 세탁기 두고 이불은 밟아서 빨아야 한다며 욕조에 세제 풀어서 물 받아놓고 기다린다던가, 김치는 갓 담근 게 제일 맛있다며 배추 세 포기씩 절여놓고 기다리신다던가 하는 식이었죠. 한 번은 이웃분들 만두 좀 해드려야겠다고 만두만 삼백 개 넘게 빚은 적도 있었죠. 남편이 나서서 자기도 같이 돕겠다고 하면 밖에 나가 힘들게 돈 벌어오는 사람이 주말까지 일을 해서 쓰겠냐며 꼭 그렇게 저한테만 일을 시키곤 했어요. 저희가 맞벌이이긴 했지만 저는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육아를 이유로 재택근무를 시작했거든요.
집에서 일을 하는 게 시어머니 눈에는 편하게 돈을 번다고 여겼던 거죠. 물론 집에서 일하는 게 매일같이 회사 출퇴근하는 것과 비교하면 체력적으로는 조금 더 편한 건 사실입니다만, 저는 아이 돌보면서 제 일까지 해야 했으니 따지고 보면 재택근무라고 해서 무조건 더 편한 게 아니었거든요. 말씀드렸다시피 남편이 중간 역할을 하려고 나설 때면 시어머니는 저뿐만 아니라 남편한테도 불같이 화를 냈다 보니 그날은 하루 종일 시댁에서 전쟁을 치르고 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오히려 남편이 어중간하게 돕겠다고 나서면 나서는 대로 저는 더 피곤했고 분쟁만 더 커지는 식이라서 그냥 제가 혼자서 속으로 눌러 참고 견뎌냈어요. 그때 결혼 초반이기도 했고 시어머니도 저희 아이를 손주라고 엄청 이뻐해 주시긴 했었거든요. 아마도 그때가 결혼 생활 중 시어머니와 가장 가깝게 지내던 유일한 순간이었을 거예요. 아무튼 한 달 남짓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시어머니와 잘 지냈었던 기억도 잠깐이나마 있었기에 저만 잘한다면 언젠가는 이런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개선되리라 굳게 믿고 그렇게 하루하루 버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상황은 악화되기만 했지 좋아지는 기색이 보이질 않았어요. 그나마 회사 때문에 혼자 나가 살던 신우가 이직을 이유로 시댁에 다시 들어와서 살게 되었는데, 그나마 신우가 알게 모르게 제 편을 들어줘서 시집살이의 난이도가 조금씩 줄어드는 게 희망이라면 희망이었죠. 시어머니가 저한테 굳은 일을 시킬 때면 신우가 나서서 시어머니를 말려줬거든요. 나도 언젠가 결혼해서 남의 집 며느리가 될 텐데 시댁 올 때마다 시어머니가 이렇게 고생시킨다고 생각해보라며 일 시키는 시어머니를 뜯어말려주곤 했어요. 덕분에 시어머니가 준비하는 강제노동의 강도가 조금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어머니를 누가 이기겠어요. 일의 강도가 약해졌을 뿐이지 저 올 때마다 온갖 귀찮은 일은 일대로 준비해서 다 저한테 시키고는 했습니다. 언젠간 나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몇 년을 버텼는데 남편이 나서도 신우가 나서도 나아지는 게 하나도 없었다 보니 저도 생각을 달리 하게 되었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해서 시어머니와 잘 지내게 된다고 한들 얻는 게 뭐가 있겠나 싶었던 거죠. 자식들이 그렇게 말해도 그렇게 고집을 부리시는 분인데 제가 군소리 없이 시댁에서 시집살이를 견뎌낸다고 한들 나아질 관계였다면 진작에 나아졌겠지 싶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갖게 된 이후부터는 시어머니가 전화로 저한테 욕짓거리를 하던 말던 안부 연락도 손을 놓아버렸어요. 한 달에 한 번 시댁에 가던 것도 남편만 혼자 보내기 시작했고요. 저는 이따금씩 한 번 정도 같이 다녀올 생각이었습니다. 남들 하는 만큼만 하자 이런 생각이었죠. 그렇게 두 달 정도 남편만 혼자 시댁에 보냈을까? 하루는 아침에 남편 출근시키고 나서 아침 운동을 하려고 요가 매트 깔아놓고 이런저런 준비를 하고 있었던 때였어요. 갑자기 누군가가 문을 주먹으로 쾅쾅 두들기더라고요. 문 열어라 하면서 호통을 치는데 시어머니의 목소리였습니다. 남편 직장 특성상 출근 시간이 들쭉날쭉한 편이에요. 그런데 남편이 출근하고 딱 오 분 정도 지나서 저러는 걸 보니 밖에서 아들 출근하는 거 기다렸다가 나가는 거 확인하고 저 혼자 집에 있는 거 알고 나서 찾아온 건가 싶더라고요.
저야 출근하는 게 아니다 보니 집에 있다는 건 당연히 알고 오셨을 테고요. 그렇다고 이웃분들 눈치도 있고 저렇게 두면 언제까지고 계속 문을 두드릴 텐데 민폐 끼치기 싫어서 그냥 문을 열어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누가 보면 제 머리채라도 곧바로 낚아챌 기세로 성큼성큼 들어오더군요. 제가 운동하려고 준비해놓은 걸 보고는 아주 팔자가 편하다고 하면서 다짜고짜 저한테 너는 어른 알기를 얼마나 우습게 알길래 이렇게 얼굴 보기가 힘드냐. 너, 네 부모한테도 그렇게 하느냐 하면서 집에서 뭘 가르쳐서 시집을 보냈길래 어른을 이렇게 푸대접을 할 수가 있느냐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날 저도 인내심의 한계를 느껴서 지지 않고 시어머니한테 한마디 했어요. 그간 제가 어머님한테 못한 게 뭐가 있다고 이러시냐고요. 할 말도 없어서 그냥 끊는 게 일인 안부 전화도 매일같이 드렸고 억지로 시키는 온갖 자비랄 때도 싫은 소리 한 번 안 하고 묵묵히 다 하지 않았느냐고요. 시어머니는 뭐 며느리면 당연히 해야 할 도리를 가지고 유세를 떠냐며 바로 반박을 하더군요. 내 아들이 벌어오는 돈으로 편하게 일을 하고 있으면 마땅히 시댁에 해야 할 도리를 다 해야지 고마운 줄은 모르고 은혜를 왼수로 갚냐며 목에 핏대를 세우시는데 결국 치사하지만 저도 최후의 방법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느리 도리 이야기 한번 잘 꺼내셨다고 저는 여태껏 잘하고 있다 생각했는데도 모자다 하시면 여기서 얼마나 더 잘해야 되는 건지 저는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냥 이참에 속 편하게 며느리 노릇 하는 거 그만두겠다고 한마디 했죠. 오늘부로 시댁에 매달 보내던 생활비부터 끊어버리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시어머니가 따로 일을 하고 계신 게 아니었다 보니 신우랑 남편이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 생활비를 따로 챙겨드리고 있었거든요. 저희 결혼하면서 보내던 생활비를 끊어버릴 수는 없으니 양가에 똑같이 보내기로 했었어요. 그런데 친정부모님은 여유가 있다 못해 넘쳐나는 분이셨다 보니 그런 거 받을 필요 없다고 거절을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그건 그거대로 저금을 할까 했는데 시댁 형편 어려운 것도 알고 그러니 차라리 제가 친정에 보낼 몫을 시댁에 드리기로 했던 거예요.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제가 보내던 돈이 여윳돈이나 마찬가지였으니 솔직히 포기하기 싫은 돈이었을 겁니다. 그 누구보다 시어머니가 그걸 잘 알고 있었을 테고요. 제 예상대로 그 말이 나오자마자 시어머니가 조용해지더라고요. 물론 며느리 앞에서 자존심도 챙겨야 했으니 바로 꼬리를 내리지는 않으셨지만 저한테 이 소리 저 소리 할 말 못할 말 가리지 않고 퍼붓던 시어머니가 그냥 혀를 한번 쯧하고 차더니 그냥 집으로 돌아가시대요. 그간 그렇게 참아왔던 걸 터뜨렸는데 속이 후련하다기보단 자꾸 신경이 쓰이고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할 일이 산더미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날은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심란했습니다. 남편이 퇴근했는데도 아무 말이 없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모르는 눈치길래 제가 먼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당신 출근하고 아침에 시어머니가 찾아오셨다.
이런저런 일이 있었고 나는 거기서 참지 못하고 시어머니한테 한마디 했다. 생활비 끊겠다고도 말했다. 정말 토시 하나 빠뜨리지 않고 있던 일 그대로 사실만 전했습니다. 저한테 유리하게 바꾼 말도 없이 솔직하게 전부 다요. 남편이 제 이야기를 듣고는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왔어요. 당신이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나한테 사과를 하느냐 했더니 그래도 자기가 여태껏 중간 역할 못하고 그랬던 게 화근이 된 거 아니겠느냐 하면서 앞으로라도 자기가 확실하게 제 편을 들어주겠다고 약속을 하더라고요. 오히려 남편이 한술 더 떠서 시어머니가 적어도 본심은 저를 여전히 싫어할지라도 저한테 쓴소리 두 번 다시 못하게 해야겠다며 당분간 자기가 보내주는 돈까지 같이 끊어보는 게 어떨까 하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남편도 저도 시어머니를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게 불찰이라면 불찰이었을 거예요. 남편 딴에는 당장 제가 보내는 돈 끊는다고 하셨을 때 아무 말도 못하고 집에 가셨으니 자기가 보내는 것까지 합치면 그래도 저를 조금이라도 어렵게 생각하시지 않겠냐는 취지로 꺼냈던 말인데 오히려 시어머니는 남편한테 더 큰 소리를 치시더군요. 아주 여자에 미쳐가지고 낳아주고 키워준 부모도 몰라보고 돈으로 갑질을 한다고요. 부모 내치고 성공하는 자식 새끼들은 살아생전에 본 적이 없다고 어디 한번 니들끼리 지지고 볶고 잘 먹고 잘 살아보라며 아예 연을 끊자는 선언을 해오셨습니다. 예상외의 반응에 남편이 많이 당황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제 앞에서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가장 역할 중간 역할 이제 제대로 해내겠다고 다짐을 했던 게 있다 보니 남편도 시어머니 대응에 맞불을 놓았죠. 이 또한 길어봐야 한두 달이라 생각했고 시어머니도 한번 불편한 거 겪어보면 먼저 연락을 해오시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고 그렇게 거의 이 년 가까이 시댁하고는 연을 끊고 살게 되었어요. 처음엔 저도 양심의 가책을 느꼈던 건지 신우 통해서 시어머니 용돈 하시라고 돈 십만 원씩 몰래 챙겨드리고 했는데 신우도 중간에 껴서 입장이 난처해 보이고 어떻게 중재를 서려고 하는 움직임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니 또 언제 그랬냐는 듯 저를 신경 쓰이게 만들던 그 양심의 가책도 무뎌지기 시작했죠. 그 뒤로는 아예 신우랑도 연락을 할 일이 없었고요. 그나마 남편이 신우랑 연락 주고받으며 시댁 상황이 어떤지, 시어머니는 어떤지 소식 정도만 전해들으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있던 죄송스러운 마음도 무뎌진 건 별거 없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평화로웠거든요. 남편하고 사이는 전에 없이 좋아졌고 저 또한 아이 키우느라 집에서 일하랴 정신없이 바빴던 것도 한몫했고요. 제가 정신없이 바쁜데 시어머니까지 챙길 마음의 여유가 없었거든요. 사이가 좋았었다면 모르겠지만 좋았던 적은 아이 태어났을 때 몇 주 말고는 단 한 번도 없었으니 저는 그냥 언제까지고 이 마음속 평화가 지속되었으면 싶었어요. 그렇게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정말 뜬금없는 타이밍에 남편이 오랜만에 우리 신우 좀 만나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 이 년간 신우랑도 연락을 안 하고 지냈는데 갑자기 신우는 무슨 일이냐, 뭐 결혼이라도 한대냐 하고 물었더니 신우가 이번에 식당을 창업을 했는데 개업식 한다고 축하해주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녁에 장사 시작할 때나 오신다고 그 전에 후딱 다녀오자는데 축하고 나발이고 저한테는 정말이지 듣던 중 뜬금없는 소리였어요. 신우가 무슨 재주로 갑자기 식당을 하나 싶었거든요. 요리라고는 라면밖에 끓일 줄 몰라서 시댁 들어오기 전까지는 배달비 때문에 식비가 많이 나가 걱정이라던 신우였거든요. 요리의 요자도 모르는 신우가 난데없이 식당을 창업했다는데 축하하는 마음보다 걱정이 앞섰습니다. 심지어 그때 당시가 끝물이긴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들 타격을 많이 보던 시기였었거든요. 뉴스에는 잘 나가던 자영업자들도 손님이 없어서 나가 떨어진다는 소식만 날마다 보도되던 시기였는데 무슨 생각으로 식당을 오픈했나 싶었죠. 그런데 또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댁이 형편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신우가 직장 생활하면서 돈을 알뜰하게 모으는 스타일도 아니었거든요. 게다가 한 직장 우직하게 다니지 못하고 이게 마음에 안 든다, 저거 배우면 돈을 잘 번다더라 하면서 틈만 나면 이직하겠다고 멀쩡히 잘 다니고 있는 회사 그만두고 새 회사로 옮겨 다니던 신우였으니 더더욱이 무슨 돈이 있어서 창업을 했나 싶었어요. 아무리 당시에 나가 떨어지는 식당이 많고 상가에는 공실이 넘쳐난다고 하던 시기였지만 창업하는 게 돈이 한 푼 두 푼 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 다 빚내서 했을 텐데 또 대출은 아무나 받나요? 무슨 돈이 있어서 창업을 했나 싶었는데 남편이 대수롭지 않게 창업자금은 자기가 보증을 서주고 대출을 받아서 차렸다고 하는 겁니다. 그 말 듣자마자 반사적으로 남편한테 미쳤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시어머니가 시짜짓할 때 신우가 몇 번 제 편을 들어줬던 건 고마운 일이지만 그거 고맙다고 해서 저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신우 빚보증을 서줬다는 것부터 용서를 할 수가 없었어요. 물론 저한테 상의를 했었다고 해도 당연히 그렇게 하라고 하지도 않았을 테지만 적어도 저한테 물어라도 봤었다면 어떻게 친정 부모님 손을 빌리든 해서 다른 방법을 모색했을 거 아니냐고 한마디 했죠. 남편은 우리 살고 있는 이 집도 장인 장모님이 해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또 장인 장모님 신세를 지겠느냐면서 자기가 옳은 결정을 내린 거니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차라리 우리 모아놓은 돈을 그냥 줬으면 줬지 보증은 절대로 해선 안 되는 거 모르냐고, 시누이라서가 아니라 우리 친정에서 보증을 서달라고 했어도 당연히 거절하는 게 보증이라고 당신 제정신이냐고 몇 번을 더 따졌어요. 남편은 끝까지 저한테 걱정하지 말라면서 낙관적인 태도를 보이더군요. 코로나도 거의 끝물이지 않냐. 원래 그 자리가 한 달에 억대 매출을 올리던 자리였다더라 하면서 자리가 엄청 좋은 자리니 신우도 앞으로 떼돈 벌 일만 남았다고 걱정을 붙들어 매라는 겁니다. 물론 잘 되면야 좋은 거지만 그 근거 없는 확신이 더 무서웠어요. 한 달에 억대 매출을 올리던 자리였다면 왜 그 자리가 공실이 나 있던 건가 생각은 안 해본 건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면 이 세상에 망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머릿속에서 희망회로만 잔뜩 굴리고 있으니 진짜 봐야 할 건 안 보고 잘 되겠지 하고 넋놓고 있는 꼴을 보니 정말 답답해 미치겠더라고요. 그리고 신우가 무슨 음식을 할 줄 안다고 식당을 하냐고 했더니 그건 걱정 말라면서 음식은 시어머니가 하기로 했다는 이야기까지 해주더라고요. 산 넘어 산처럼 들렸는데 남편은 어떻게든 저한테 자기가 굳게 믿고 있는 맹신을 저한테도 세뇌시키려고 안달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음식을 하고 신우가 경영을 한다는 소리에 정말 억장이 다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제가 도무지 화를 풀지 않으니 그때 돼서 남편이 감정에 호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뿐인 가족인데 어떻게 모른 척을 하냐고 하면서 지난 이 년 동안 우리가 시댁의 생활비를 끊었던 걸 생각해보라더군요. 그동안 신우 혼자 벌어서 시어머니 모시고 산다고 엄청 고생이었다더라. 돈은 돈대로 생활비에 써야 하니 모이질 않고 있고 말은 안 했는데 신우가 처한 상황 때문에 결혼을 전제로 만나던 사람도 있었는데 결혼도 무산이 되었다더라 하면서요. 보증 하나 서줬을 뿐이지 신우가 대박내서 갚으면 끝나는 건데 가족이 되어서 응원은 해주질 못할 망정 개업하는 날부터 망하면 어떡하냐고 악담을 퍼붓고 있냐고, 네가 그러고도 한 가족이라도 할 수 있냐고 아주 눈에는 눈물까지 맺혀가며 열변을 토하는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가서 개업 축하해주고 가끔씩 가서 매상 올려주고 지인들한테 한번 와달라고 가게 홍보해주고 하면서 먼발치서 응원만 해주면 되는 건데 그게 그렇게 힘든 일이냐 하면서 따지고 드는데 저 사람 머릿속에 들은 게 뇌가 아니라 무슨 꽃밭이 들어있는 건가 싶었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신우 보증서 주는 걸 저한테 상의 없이 했다는 사실이 그것만 생각하면 배신감에 온몸이 떨릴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당분간 당신은 시댁에 가 있으라고 했어요. 내 마음 정리되면 부를 테니 시댁에 가 있으라고요. 가족끼리 돕는 게 당연하다고 하지 않았느냐고, 시어머니가 나를 가족으로 대해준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으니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그러니 당신 혼자라도 가서 가족들 도와주면서 살고 있으라고 했어요. 제 말에 남편은 뭐 어쩌자는 거냐며 지금 별거 하자는 거냐, 뭐 이혼이라도 하자는 거냐며 큰 소리를 떵떵 치기 시작했습니다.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꼴을 보니 말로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상황이 바뀌는 게 아니라면 차라리 이혼을 하는 게 마음 편하겠다고 저도 강하게 나갔습니다. 애초에 이런 중요한 일을 상의 한마디 없이 맘대로 하는 사람하고 어떻게 부부 사이라고 할 수 있겠냐고요. 남편은 끝까지 가족끼리 돕지는 못할 망정 끝까지 악담을 퍼붓고 모르는 척을 하냐며 그런 사람인 줄 몰랐다고 그까짓 이혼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아이는 자기가 데려가서 키울 테니 그렇게 알라고 으름장을 놓는 겁니다. 애는 뭐 데려가면 알아서 혼자 크냐고 어디 자신 있으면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 신우 가게에 얽매여 있으니 애는 당신이 봐야 할 텐데 사람을 써서 키우던 당신 맘대로 하라고요. 그러다 내 말대로 신우 가게가 망하기라도 한다면 당신 혼자 벌어서 빚도 대신 갚아주고 시댁 식구들의 우리 애까지 당신 혼자 벌어서 다 해야 하는데 그때 돼서 후회나 하지 말라고 했어요. 남편은 그제서야 정신을 차렸는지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하지만 이혼이란 말을 그렇게 쉽게 꺼낸 남편을, 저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거액의 빚 보증을 해준 남편을 더 이상 신뢰하고 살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말이 나온 대로 하루빨리 이혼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결국 아이는 포기하겠다고 나왔는데 포기하긴 뭘 포기하냐고. 애 다 클 때까지 매달 양육비는 늦지 말고 보내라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집도 친정에서 해준 집이었고 생활비 제외하고는 돈도 각자 알아서 관리하고 있었다 보니 남편은 자기 짐 챙겨서 나가기만 하면 되었던 상황이라 정리하는 것 자체는 그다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시댁이랑 연 끊은 뒤로 이 년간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게 지냈던 우리였는데 하루아침에 이혼을 하고 나니 엄청 허무하더군요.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제 인생은 크게 달라지는 게 없었습니다. 아이 키우며 일하며 다시 바쁘게 살다 보니 남편의 부재가 점점 희미해져 갔어요. 이혼 후 일 년 반 정도 지나서 언젠가부터 남편이 아이 양육비를 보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애아빠라는 책임감 때문인지 양육비는 밀리지 않고 보내던 사람인데 뭔가 이상해서 알아봤더니 제 예상대로 신우가 창업한 식당이 망해 없어졌더군요. 코로나만 끝나면 월 매출 일억은 일도 아니라더니 그 어떤 재미도 못 보고 찾아온 불경기 덕분에 오히려 매출은 코로나 때보다 더 아래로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대박나서 갚을 거라던 그 돈은 구경도 못하고 이제는 남편도 같이 그 빚을 갚는 신세가 되어버린 거죠. 그나마 다행인 건 시어머니의 신우까지 일을 하면서 온 가족이 힘을 합쳐서 그 빚을 갚고 있다는 사실이겠네요. 한 가족, 한 가족 하더니 저 빼고 가족들끼리는 그런 끈끈한 의리가 있었나 봐요. 뭐 그러니까 저한테 말도 없이 보증을 서줬던 거겠지만 말이죠. 그런 상황을 알고 나니 일말의 정이 남아있어서 그랬나 차마 양육비를 보내라고 독촉은 못하겠더라고요. 당장 제 벌이만으로도 사는데 모자란 게 하나 없었으니 괜히 양육비 달라고 연락해서 내가 혹시 돈이 모자라서 그러나 하는 느낌도 주기 싫었고요. 셋이서 밤낮 없이 일해서 돈을 갚고 있다고 하는데 빚 다 갚으면 그래도 애 아빤데 어련히 양육비 안 보내주겠나 싶어서 그냥 말을 아꼈죠. 그렇게 반년이 또 지나 얼마 전이었어요. 여전히 남편한테서 양육비는 들어오지 않고 있었고 최대한 신경 쓰지 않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연락이 와야 할 남편이 아니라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과거에는 안부 전화 먼저 안 하면 세상이 무너질 것처럼 하셨던 분이 웬일로 제 안부를 다 묻더라고요. 형식적인 대답만 하고 왜 전화하셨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혹시나 애아빠한테 무슨 일이 생겨서 연락한 건가 싶어서 받은 전화였거든요. 시어머니는 요즘 사는 게 어떻고 저떻고 혼자서 횡설수설하더니 결국 마지막에는 돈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자식들 둘이 미래를 포기하고 빚을 갚고 있는데 그걸 보니 안쓰러워 죽겠다면서 조금이나마 제가 도와줬으면 싶다는 거예요. 그걸 같이 갚을 생각이 없었으니까 이혼한 건데 왜 이제 와서 그런 말씀을 하시느냐고 했죠.
저한테 땡전 한 푼 뜯어낼 수 없다는 걸 깨달았는지 시어머니가 평소 모습으로 돌아와서 저한테 큰 소리를 치기 시작하더군요. 저보고 며느리면 응당 해야 할 걸 안 하고 내뺀 거 아니냐고. 시댁 등지고 이 년간 해야 할 도리를 안 하고 살았으니 이혼의 사유가 너한테 있는 거 모르냐며 이제 와서 위자료라도 받아야겠으니 이 년간 시댁에 안 보냈던 생활비 이천만 원을 일시불로 입금을 하랍니다. 안 그러면 법대로 하겠다길래 시어머니한테 한마디 했어요. 협의 이혼했는데 왜 이제 와서 위자료 타령이냐고요. 돈 때문에 전화한 거면 제가 드릴 상황이 아니고 애 아빠가 양육비 안 보낸 게 몇 달치 밀려있으니 그거나 빨리 확인해서 보내라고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법대로 해야 할 사람은 어머님이 아니라 저인 것 같다고 또 이런 연락하시면 저도 한번 변호사부터 알아봐야겠다고 한마디 했죠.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사실 법대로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할 거면 진작에 했겠죠. 더 이상 얽히고 싶지 않아서 제가 눈 감고 있었던 건데 왜 가만히 있는 저를 자극하나 싶었네요. 웃긴 건 제가 정말 소송이라도 걸 줄 알았는지 바로 며칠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밀렸던 양육비 일부를 보내왔어요. 일단 이것밖에 없다고 천천히 주겠다는 문자 한 통과 함께요. 그날을 마지막으로 시댁에서는 다행히 아무런 연락이 없습니다. 남편은 조금씩이긴 하지만 양육비 일부를 계속 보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좋은 사람이긴 했지만 남편 때문에 시댁에 발목 잡혀서 평생 시달리고 살았을 거 생각하면 정말 이혼하기를 잘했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더 늦지 않게 시월드 탈출해서 다행입니다. 비록 이혼했다는 꼬리표와 함께 아이도 아빠 없이 자라게 하는 게 여전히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평생을 불행하게 사는 것보단 당당하게 제 인생 살면서 확실한 행복을 찾으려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